한번 보여드리면은 뭐 별건 없어요. 그다음에 행사가
행사가 하나 있고.
안녕하세요. 그 제가 사월 십삼일에 모악산 근처에서 웰니스 축제라고 한대요. 그 축제에 가서 뭐 할 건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쪽 근처로 와.
아, 오케이, 알았어.
근처로 갈 거야.
어, Let's go.
아, 아 벌떡이요. 아 벌떡이네. 벌떡갈비.
어?
야, 벌떡갈비.
벌떡갈비. 벌떡.
자, 떡갈비 얘기를 해보자면은 좀 약간 홍보할 만한 좀 배너 같은 거를 하나 할- 할까? 음. 어? 뭐 미꾸라지와 떡갈비가 만났다? 해가지고 미꾸라지 더하기 떡, 그 떡갈비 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해놓는다던가 이렇게 하면은 좀 덜 팔리겠지?
어디? 예.
<laughs>
어, 그거 있잖아. 막 대만이나 이런 데 벌떡줄.
네.
벌떡 떡갈비 어때? 벌떡 떡갈비?
벌떡갈비. 벌떡갈비.
어?
야, 벌떡갈비.
벌떡갈비. 괜찮은데?
근데 벌떡갈비 좋은데?
난 좋은 것 같아.
벌떡갈비.
대신에 다도다시 옆에서는 너무 저기니까 좀, 좀 떨어졌어요.
아이,
아, 어그로를 끄는 게 중요하니까 벌떡갈비 이렇게 할 건데 그 그림이 미꾸라지 한 마리나 빡 박아져 있는 약간 그런 느낌.
아, 그럼 벌떡하고는 바로 안 이어지잖아.
그래? 그러면은 남근 <laughs>
아니, 내가 고자라니 하는 그거. 너!
아니 내가 고자라니 하고 이제 벌떡갈비?
아니, 나도 가능하다니, 이런 식으로.
아니 나도 가능하다니. 너무 좋다. 대박. 이거 마케팅 천재인데?
<laughs>
이거 진짜 좋아. 드셔보세요. 어? 이거 그냥 많은 거지.
음.
귓속말로 말해줘.
어.
<laughs> 우리끼리만의 비밀?
어, 그게 일 리터짜리인 거지.
아, 벌떡갈비가 <laughs> 일 리터짜리야? 어.
벌떡갈비가 일 리터짜리. 벌떡.
<laughs>
<laughs> 너무 그래?
이걸 벌떡갈비로.
어.
어, 괜찮아.
무조건 이름이.
그냥 약간 그냥 컨셉에 넣어. 그래서 벌떡갈비 주문이 들어왔어. 그러면 갑자기 상그 너가 벌떡갈비 주문이요 이렇게. 그러면서 여기서 갑자기 뭘 하나 꺼내. 그렇죠 해서 꺼내. 벌떡? 아 벌떡이요. 아 벌떡이네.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셋이 막 이렇게 뭔가 헐 맞춰놔.
아, 벌떡 하나요. 아, 네, 벌떡 하나요.
그래서 와, 벌떡이 와버렸네.
다 넣어 있는데.
아니 상관없어. 괜찮아.
어.
그냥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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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 하면 재밌는 거니까.
저 모르는 사람이 뭐라도 팔아야지.
그래서 갑자기 상규가 이제 그냥 으짜 해서 그냥 씻고 그래가지고 벌떡입니다 이렇게 줄 수도 있고, 아니면 거기서 앞에서 이렇게 싹 잘라가지고 줄 수도 있고. 파인애플이랑 떡갈비 샐러드 느낌으로
통조림 파인애플, 떡갈비 볼, 떡갈비 요거트가 방울토마토?
일 미터 떡꼬치 한입 떡갈비.
케찹으로 그걸로 그림 그렸어.
아, 진짜 너무 많이 나왔어.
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
정리하세요.
아, 진짜. 다시 사무실에 왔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한입 떡갈비 이렇게 해서 이제 종이컵에 넣어서 팔고, 다른 거는 그 벌떡갈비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 텐데, 혹시나 이제 영상을 보시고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바로 전날이라도 좀 바꿔 볼 테니까 여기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의견을 반영을 해가지고 그 아이템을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 일상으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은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